오늘 꼭 눈여겨봐야 할 이슈들을 두 가지를 설정해서 보는 앵커의 눈입니다. 첫 번째입니다. 딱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나한테 왜 그래? 굉장히 억울한 것 같은 이 표정의 장본인은 증권사입니다. 자, 마치 증권사가 개인 투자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듯한데요. 동학개인들 덕에 돈잔치를 벌였는데 증권사의 실적은 뚝, 어찌된 영문일까? 최근에 증시의 거래대금도 좀 크게 줄고 있는 편이고 또 하반기에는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자, 증권사들의 실적 고점 우려 있는 편입니다. 6개 증권사 2분기 합산의 당기 순이익이 1조 1천억 원 가량인데요. NH투자증권 등 낮아진 눈높이 웃도는 실적 발표입니다. 그러니까 1분기보다는 떨어졌는데 그래도 예상보단 나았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. 3분기 변수로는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상으로 가장 꼽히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실적 발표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는 가운데 증권주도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. 자, 잠시 후 알아볼게요. 이어집니다. 앵커의 두 번째입니다. 일주일째 폭주하는 신입이 들어왔다. 누구냐? 넌 빵! 바로 맥스트입니다. 발음하기도 어려워요, 여러분. 따상상상을 기록을 했죠. 시가총액이 무려 3천억 원에서 5천억 원까지 오르고 이틀 사이에 주가가 5만 원을 나타냈잖아요. 맥스트의 야심은 굉장히 큽니다. K-메타버스 생태계를 만들겠다. 자, 맥스트의 상장 후에 기세는 지속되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공모주 참여하신 분들은 주당 한 어느 정도인가요? 한 3만 원대 가량의 시세 차익을 얻은 것으로 보입니다. 공모가 기준으로 해서 한 200% 이상의 수익률을 나타낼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하지만 이 공모주에 다 참여한 건 아니잖아요. 아직 맥스트라는 종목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오늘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고요. 맥스트는 국내 유일의 AR 앱 개발 플랫폼 업체입니다. 뿐만 아니라 산업용 AR 솔루션 또 스마트 팩토리 분야를 접목시켜 산업 분야에서도 앞으로 더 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핫한 종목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겠네요. 앵커의 눈이었습니다.